뭐라고? 아이고.
그래도 좋아. 밖에서 노는 거 좋아. 바람 솔솔. 너무 좋아요.
재밌다. 바로 앞이 그곳인데.
밖에 뭐가 있을까?
와, 바람. 우와, 바람.
야, 아야.
귀여워.
주걱이랑 먹어야겠다.
오, 열었어, 열었어, 열었어. 대박. 대박. 옥식이가 진정한 승자. 오, 세웠어, 세웠어. 어떻게 하나 볼까? 오, 옥식이 진짜. <laughs> 우와. 아니, 왜 안 먹고 왜 그렇게. 대박. 그럼 땐쥬리 먹는 거야? 저는 안 먹어요. <laughs> 안 먹는데 왜 열어? 땐쥬리 완식.
가지치기. 땐쥬리는 우울해. 아니에요. 꽃봄이 올 거야. <laughs> 난 밖에 안 나가도 되는데. 그치, 그치. 응? 뭔 살아. 발바닥이 더럼더럼해졌잖아.
손, 손. <laughs> 줄이 그렇게 좋아요? 만족하십니까? 드디어 밖에서 강압성을 하네.
몸보도 좋아. <laughs> 표정 봐. 좋아. 땐쥬리 좋아? 내일은 가지치기 할 건데.
설레임. 뭐라고? <laughs> 뭐라고? 아이고, 난리 났네. 그래. 눈이 다 녹았어요.
그거를 또 먹고 토하려고.
안 돼. 이거 다 그거 된 거야. 먹지 말래. 보여, 보여? 대박 사건. 몇 개만 살아있으면. 이거 봐. 대박이다. 이건 진짜 짱이야. 비욘드 블루. 아, 떨려.
아노.
가지치기. 네.
재밌어?
재밌어, 옥시가? 응?
이렇게 잘 친 게 맞나 모르겠네. 두꺼운 거 3개.
뭐라고? 백줄이. 아우. 이제 들어가자, 땡줄군.